다초점 인공수정체로 수술한 환자분들의 후기를 보면 빛번짐 때문에 불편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러한 단점을 없애기 위해서 오디세이 같은 경우는 빛번짐을 최소화하는 그런 디자인을 선택을 해서요. 이 회색 그래프가 시너지고 갈색 그래프가 오디세이인데, 세로축은 헤일로의 강도, 그 빛번짐의 강도인데, 시너지 렌즈에 비교를 했을 때 오디세이 렌즈는 헤일로가 더 약하고 덜 퍼져서 환자분이 그만큼 불편감을 느끼지 않는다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빛이 번지는 헤일로와 그리고 눈부심, glare, 그리고 빛이 별 모양의 선형으로 번지는 starburst, 각각의 그 패턴마다의 빛 번짐의 불편감을 오디세이로 수술한 후에 어느 정도 결과값이 나오는지를 분석한 그래프인데요. 그래프에서 보시다시피 오디세이 렌즈를 사용한 거의 모든 환자군에서 빛번짐 관련된 불편감을 느끼지 못한다는 결과를 보입니다. 빛이 선형으로 번지는 starburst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오디세이에서는 그런 불편감을 느끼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